자, 성도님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은 이 사도 요한이 하늘로 올라가서 본 하늘 보좌 환상입니다. 이 사 장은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고 오 장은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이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가지고 계세요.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그렇죠? 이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은 하나님이죠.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를 의미하죠. 그리고 오른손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능력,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두루마리는 일반적으로 파피루스나 양피지로 만들었어요. 이 파피루스는 파피루스 나무에서 추출한 것으로 조각 끝을 아교로 붙여서 두루마리처럼 둘둘 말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피지는 양이나 염소 가죽을 무두질한 것으로 길게는 십 미터까지 이어져 있었어요. 이 두루마리 책은 양쪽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양면 두루마리죠. 일곱인으로 봉했다는 것은 책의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봉인은 끝부분에 밀랍이나 진흙 조각을 발라두거든요. 이 공식 문서는 이 도장이 새겨진 반지로 봉인을 하기도 합니다. 이 봉인은 두루마리에 있는 내용을 비밀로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이 봉인되어 있는 이 두루마리, 두루마리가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주장이 있어요. 첫째는 생명책이다. 둘째는 복과 저주의 내용이 담긴 토라다. 이런 해석들이 있는데 이거는 좀 요한계시록과 맞지 않습니다. 이 양면 두루마리는 그 당시에 실제로 사용되었어요. 그래서 이중으로 접는 계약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집트, 바벨론, 헬라인, 로마인들이 사용을 했는데 이 계약서는 보통 안쪽에 기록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일곱인으로 봉하, 봉을 하고 바깥면에는 이제 짤막한 이 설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곱인으로 봉한 두루마리는 그 당시 행위 계약의 근거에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요한은 하늘로 올라가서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게, 내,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는 음성을 들었거든요. 사 장 일 절에서요. 이것은 이제 역사 속에서, 미래 역사 속에서 일어날 일들이죠. 그리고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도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이 기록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담긴 예언을 의미하는 거예요. 종말의 시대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들이죠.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목적과 역사의 결말이 담긴 두루마리입니다. 이 두루마리는 일곱인으로 봉해져 있어요. 이 일곱인이요, 이 육 장에서부터 그 내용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일곱 인을 떼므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이 나와요. 이 종말의 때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두루마리를 누가 이 펴서 볼 것이냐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늘에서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묻습니다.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이거는 이 천사가 공개적으로 선포를 하는 거죠. 마치 왕의 명령을 선포하는 것 같습니다. 누가 이 두루마리를 펴볼 수 있는 자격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구속계획의 완성을 열어서 볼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그 다음 읽어보면은 피조물 가운데서는 두루마리를 열어서 볼 자가 없다 하고 답변을 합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러죠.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영적 존재나 땅에 있는 사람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피조 세계에서 이 두루마리를 펴볼 자격이 있는 천사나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죠. 이 짧은 본문에서 두루마리를 펴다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나와요. 이 두루마리를 펴서 봐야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이 인을 떼지 못하는 겁니다. 이래서 사도 요한이 크게 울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실현할 자가 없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지 못해서, 성도들의 최종 구원이 이 완성되지 못해서 요한이 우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요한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웁니다. 이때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요한에게 이 두루마리에 인을 뗄 자가 있다고 설명해 주죠. 유다 지파의 사자가 뗄 거라고 합니다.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이 두루마리를 뗄 자가 누구냐? 유다 지파에서 나온 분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족장 야곱은 죽을 때 열두 아들들을 축복합니다. 이때 유다를 사자로 비유를 해요. 유다 지파에서 통치자가 나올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이 다윗은 유다 지파 출신의 왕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나라를 가장 부강하게 만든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으려고 하자 하나님이 다윗을 위하여 영원한 나라를 세워주겠다 하고 약속을 하셨어요. 다윗 집안이 영원히 나라를 다스릴 것을 선언하신 겁니다. 이 다윗 언약의 근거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 다윗 집안에서 한 통치자, 왕이 올 것을 예언을 해요. 그래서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을 읽어보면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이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죠. 다윗 가문에서 왕이 온다는 거예요. 왕이 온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이 싹, 가지, 이런 표현들이 그때 이 고대 근동이나 구약 성경에서는 이 통치자, 왕을 지칭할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다윗 가문에서 올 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읽어보면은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리니 그래요. 그러니까 이 다윗 집안에서 한 이상적인 왕이 오는데 그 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 여호와의 영의 속성이 속성이 이 쌍, 쌍, 쌍으로 세 쌍이 나와요. 세 쌍이 나와서 그 속성이 모두 여섯 개가 나옵니다. 이래서 학자들이 요 본문을 요한계시록에다 자꾸 여-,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린 양이 조금 있으면 일-, 나오지만 어린 양이 일곱 눈, 일곱 영을 가졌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 본문을 그 이 오 장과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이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히브리서의 이사, 이사야 본문을 갖다가 고쳐요. 고쳐서 칠이라고 하는 숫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히브리어로 고칠 필요가 없어요. 이사야의 본문을 잘 세면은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옵니다. 여호와의 영부터 세면은 칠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와요. 이 여호와의 영의 속성은 지혜의 영이에요. 지혜의 영. 그래서 유사 동의어가 지혜, 총명, 모략, 지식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차올 메시아에게 임할 지혜의 영이 있다는 거예요. 이 지혜의 영이 임하는 이유는 이 메시아가 온 세상을 통치하고 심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보면은 이 메시아가 와서 가난한 자, 겸손한 자, 세상과 악인을 심판을 해요. 근데 심판을 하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근데 요 예언은 사도 요한이 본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과 아주 유사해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성검이 나온다고 해요. 좌우에 날성검이 나온다. 그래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입에서 검이 나올 것을 얘기를 하는데, 또한 재림하시는 예수님은 그의 입에서 나오는 예리한 검으로 세상을 심판할 것을 말씀을 해요. 자, 그러니까 이 이사야 예언이 누구에게 이루어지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가 되는 거죠. 자, 이십사 장로 중 한 사람이 유다 지파 출신의 한 사자, 즉 통치자죠. 통치자인 왕이 나와서 두루마리에 인을 뗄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유다 지파 출신이거든요. 다윗 가문에서 오셨거든요.
이, 그런데 재밌는 거는 사도 요한이 이 유다지파 출신의 사자, 이 왕을 갖다가 다시 어린 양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 사자와 어린 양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미지가 너무 상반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육 절을 보면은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눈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럽니다. 이 사자는 왕, 통치자의 이미지죠. 그런데 이 어린 양은 아주 연약하잖아요. 무엇보다도 구약에서 희생제물이죠. 하나님께 드려지는 번제의 제물로 사용됐습니다. 이래서 이사야는 메시아 예언장으로 유명한 오십삼 장에서 장차올 메시아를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으로 묘사를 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가리켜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고 증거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가리켜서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이래서 초림의 예수님이에요. 초림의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서 인류의 죄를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어 주셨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재림의 예수님이요. 재림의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 만주의 주로서 이 심판자, 통치자, 왕으로서 오실 것을 말하고 있죠. 이 사자와 같은 이미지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 하늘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등장을 해요. 어린 양이 누구인지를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하고 설명을 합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죠. 이래서 어린 양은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이죠. 즉 성령이 함께 하신다. 그래서 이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장차올 메시아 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데 그 여호와의 영의 속성을 갖다 여섯 가지로 예언을 했던 거예요. 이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하고 설교를 했었습니다. 이 어린 양이 나와서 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십니다. 어린 양이 이 두루마리의 인을 떼실 뿐이라는 거예요. 이 두루마리를 취했다는 것은 어린 양이 하늘과 땅의 주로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나갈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어린 양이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완성하실 겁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고 통치하실 것입니다.
자, 어린 양이 이제 두루마리를 잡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새 노래로 찬양을 해. 새 노래요. 이 새 노래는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십사만 사천이 부르는 노래이기도 하고요. 이 짐승의 박해를 이긴 성도들, 성도들이 부르는 노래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부르는 새 노래의 내용은 첫째가 어린 양은 두루마리의 인을 뗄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그 이유는 어린 양이 일찍이 죽임을 당했기 때문이다 하고 설명을 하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셋째는 이 십자가의 죽음의 결과로 많은 성도들이 생기는 거예요. 일찍이 죽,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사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러죠. 이 성도들이요, 각 나라에서 나온다 그러죠. 인종과 언어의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이방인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 점이 다르죠. 이 구약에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이 후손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종적, 민족적 신분이 중요했죠. 그러나 신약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인종과 상관없이 믿음이 중요하죠. 예수님이 믿는 자들을 피로 샀다 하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한 거죠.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하여 대신 죽으신 겁니다. 대속적인 죽음을 당하셨죠. 이래서 믿는 사람들을 죄와 사망과 영원한 심판으로부터 구원한 것을 의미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예수님은 믿는 성도들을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 삼았습니다. 이 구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언약을 잘 지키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언약을 지키지 않아서 결국 나라가 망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믿는 성도들이요, 이 이방인들이죠, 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 백성과 제사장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예수님은 믿는 성도들을 땅에서 왕노릇하게 해주십니다. 이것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통치에 참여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있을 때 이 므나 비유를 말씀하셨죠. 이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긴 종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이 이 통치권을 갖는다는 거죠. 이런 이 성도들이 통치권을 행사한다는 사상은 이 천년 왕국에서 잘 드러납니다. 이 순교를 당한 자들과 짐승의 학대를 이긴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할 것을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부릅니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새 노래를 부른 후에 천사들의 찬양이 나와요. 수많은 천사가 큰 음성으로 어린 양을 찬양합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고 노래를 해요. 이 천사들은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 당했기 때문에 찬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역사적 죽음으로 인해서 구속이 완성됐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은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이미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미. 그러나 아직 구원이 완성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 구원이 완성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두루마리를 취하셔서 인봉을 뗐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완성, 완성을 시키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래서 천사들이 어린 양에게 능력과 부, 지혜와 힘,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노래하는 겁니다. 이 천사들의 찬양 후에 이제는 모든 피조물이 찬양을 해요. 그러니까 찬양이 계속 이게 나아가죠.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 그 다음에 천사들, 그 다음에 피조물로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이 피조물들이 노래하는데 이 하늘 위, 땅 위, 땅 아래, 바다 위 모든 피조물이 노래하는 거예요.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모든 피조물들의 찬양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돌려줍니다. 돌려집니다. 어린 양은 하나님과 동일한 찬양을 받으실 자격이 있는 분이죠. 모든 피조물의 찬양에 네 생물이 아멘으로 화답하고 이십사 장로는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어보면 이 찬양들이 많이 나와요. 이 찬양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이제 완성된다 이거죠. 완성된다. 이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은 이 하늘의 보좌, 하늘의 보좌, 하늘의 모습이죠. 하늘의 모습을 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특별히 사 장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오 장은 이 어린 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구속 계획, 구속의 완성, 심판 이런 것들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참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될 것을 갖다가 오 장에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육 장에서부터 이제 그 인이 떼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 장까지 말씀드렸는데 다음 주에 이제 육 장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